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우리의 보혜사가 되시는 성령님을 늘 인정하고 환영하며 따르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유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유월 특별 새벽 기도회는 내일 하루만 드려집니다. 호국의 달 유월을 맞이하여 애국 애민하는 마음으로 동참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진 콘테스트에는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총 열네 분이 참여해 주셨으며 최우수상에는 정보경 권사님이, 우수상은 김정훈 청년이, 그리고 장려상에는 김주영 권사님, 김희영 집사님, 정일현 집사님이 선정되셨습니다. 수상되신 다섯 분 축하드리오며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구역 모임 등을 다시금 활성화하고자 하오니 적극적인 참여와 교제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구역장님들께서는 구역 보고서 제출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청년부 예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는 매주 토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삼 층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집니다. 우리 성도님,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청년부 예배 현장에서 리포터 정영진이었습니다.
교육부서에서는 팔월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큰나무교회 뉴스 앵커 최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